선생님이랑 공부하면서 되게 인상 깊고 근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혼자 사전 찾아볼 수 있어야 된다.
네. 네. 네.
예술을 하다 보면은 그런 이제 사소한 뉘앙스나 그냥 아, 이 되게 아름다운 단어나 이런 것 때문에 영감을 받는 게 많은데 아, 대충 이런 뜻이래라고 넘어갔던 것들이 아, 독일어 배우면서 아, 사실은 이런 뜻이었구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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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참 필하모닉 오케스트라의 임형섭 지휘자님 모셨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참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사회와 역사의 아픔에 공감하는 음악인들이 모인 단체입니다. 2018년 제주 4.3 사건 70주년 추념음악회에 함께했었던 프로젝트 오케스트라를 시작으로 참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를 창단하였습니다. 창단 이래 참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는 정기 연주회를 자선 연주회로 열고 있습니다. 정기 연주회는 출연자들 모두 출연료를 받지 않으며 티켓 판매금을 전액 기부하고 있습니다. 저희 벌써 같이 공부한 지 만 4년 다 돼가요, 벌써.
네. 안 그래도 궁금해서 오기 전에 찾아봤는데 진짜 거의 4년 됐더라고요.
네. 네. 오케스트라의 유튜브 채널이 있더라고요. 어제 구독했어요.
아, 정말요? 이거 다,
이제서야 구독하고 중간에 못 들은 게 있더라고요.
다 오시지 않았어요? 아, 아.
아니에요. 한수진, 네, 바이올리니스트 네, 그때 바로 매진됐다고.
네네네네. 네, 아, 그때 모두. 네. 아, 예, 네네네네.
<laughs>
그게, 네. 그게 조회수도 제일 많았을 거예요. <laughs> 네. 네.
공부 처음에 어떻게 시작하게 되신 거예요? 왜 독일어 공부 해봐야겠다?
자막 일로 이제 공연에 참여한 게 있었어요.
네.
근데 이제 독일어로만 된 노래들로 이제 구성된 음악극이었어서 제가 이제 자막을 넘겨야 되는데 무슨 뜻인지 알아야 되고 적어도 어떻게 읽는지도 알아야 되고 그래야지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고 안 그래도 아 독일어 정말 잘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독일어의 매력에 빠져서 아 제대로 해보자 하고 이제 선생님을 찾고 이제 꾸준히 하게 됐습니다.
네, 그죠. 네. 독일어를 배움으로써 좀, 아, 이런 게 도움이 되더라 싶은 거를 배운 이후로 그런 부분이 있을까요?
아, 네, 많았죠. 많았죠. 네. 독일 문학, 독일 음악 이런 거를 많이 접하게 될 수밖에 없어서 음악을 하니까 그런 문화나 이제 그런 작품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기가 조금 더 수월해졌던 것 같아요.
네. 네.
또 사실 제일 컸던 거는 제가 이제 클래식 음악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언어를 접해야 돼요. 이탈리아어가 제일 많고, 뭐 프랑스어, 독일어, 뭐 체코어까지 너무 많아요.
그렇구나. 네.
너무 많은데 근데 독일어를 하나 해놓으니까 다 그 틀에만 맞추면 돼서 다른 언어들도 이제 이해하기가 쉬웠어요.
오, 네네. 네. 네.
이제 혼자 사전 찾아볼 수 있게 된 거죠. 예, 그게 사실 제일 컸던 것 같아요.
와, 네네네.
네.
아, 그쵸. 그러니까 혼자서 사전도 못 찾아볼 수도 있잖아요.
그쵸, 그쵸.
네.
예.
아, 네.
선생님이랑 공부하면서 되게 인상 깊고, 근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았던 게 혼자 사전 찾아볼 수 있어야 된다 라는 말이 처음에 아, 무슨 말씀이신가 했는데 갈수록 이제 공감을 많이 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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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. 네.
아, 이래서 사전을 찾아볼 수 있다는 말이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.
음,
이제 어느 정도 지식이 있고 이제 공부를 해야지 되는구나라는 거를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
네, 네. 음, 음, 네. 네.
지금도.
아, 영어는 전혀 문제 없이 이제 소통하시는데, 네.
네네네.
뭐 영어를 잘했기 때문에 독일어가 뭐 잘 됐다든지, 네.
네네.
그런 부분도 있을까요?
워낙 어렸을 때부터 나가 있어서 이제 영어랑 이제 한국어 둘 다 편한데 비슷한 단어들도 많고 그냥 표현에서 이게 뭐가 붙는지 아니면은 뭐 그런 보충어 개념이나 이런 게 그 한 번도 사실 생각해 본 적 없었던 건데 저는 영어를 이제 그 문법 이렇게 배운 게 아니라 그냥 배운 거라서 그, 예, 예, 네, 네, 네.
네. 맞아. 그쵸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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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 네, 그쵸. 예. 그냥 모국어 같이 갖고 있는 거라, 사실. 맞아요.
그래서 이제 그 나중에 좀 찾아내는 그런 <laughs> 비슷함이 많은데 네.
음. 예. <laughs> 네.
확실히 그런 이제 느낌이나 이제 그 뉘앙스 같은 거 캐치하는 데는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영어를 모르는 사람들이 독일어를 배운다고 생각하면 그런 부분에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네. 그러니까 둘 다 이제 백지면 근데 독일어 배우고 영어 배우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요.
네. 그럴 것 같아요.
<laughs> 네네네네.
<laughs> 네.
근데 오히려 저는 독일어의 매력이라고 생각했던 게 그 특히 뭐 형용사 같은 그러니까 어미들이 너무 이제 처음에 낯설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좋아요.
네. 음. 네.
형용사 하나만 봐도 아니면은 뭐 그러니까 단어가 어떻게 끝난지만 봐도 아 이게 내 얘기구나 아니면 저 사람 얘기구나 어, 화자도 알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공식만 잘 따르면 되는 게 있어서 저는 그게 또 좋았어요.
네. 음. 네. 맞아. 네. 네.
독일어. 예.
그쵸.
예.
맞아요. 독일어는 진짜 딱 그것만 지키면 바로 되니까.
예. 네, 네.
네.
근데 그런 많은 이제 규칙들이 이제 영어에서는 다 뭉뚱그려서 이제 하나로 <laughs> 통일되는 게 많아요.
네.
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어가 이제 더 뭐 단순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기도 하고 독일어를 하고 영어를 하면 이제 좀 아 이거 어차피 다 똑같구나 좀 이제 편하게 이제 접근을 할 수 있으니까 뭐 굳이 따지자면 예, <laughs> 독일어 하고 영어 하는 게 조금 더 마음으로 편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습니다.
맞아. 네. 네. 예. 그쵸. 예. 예, 네. 예. 제가 그렇게 해서 영어 조금 알게 됐거든요.
아, <laughs> 네.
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내가 말하면, 아니, 그러니까 독일 선생님이니까 독일어 좋다고 말하겠지.
아, 네.
예, 이렇게 되니까, 예, 이렇게 말해주시길 바랬어요.
아,
감사합니다. <laughs>
독일어 하고 나서 영어 하면 네, 훨씬 머릿속에 잘 들어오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예.
그러니까 저는 영어도 그렇고 한국어도 그렇고 그 그냥 배웠어서 어렸을 때 사실 문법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잘 몰랐거든요.
예, 그쵸.
선생님이랑 공부하면서 좋았던 게 독일어도 배우고 문법도 배운 것 같아서 너무 좋은 거예요.
네.
그런 걸 깨달으면서 오히려 이제 한국어나 이제 영어 내가 이미 하고 있는 언어에 대한 이제 이해가 더 높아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제 아까 말한 프랑스어 아니면 뭐 라틴어 뭐 등등을 번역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
네, 네. 네. 오, 라틴어, 네. 와, 그렇구나.
왜냐면 그냥 아 독일어의 뭐 그 법칙들이 있잖아요.
네.
뭐 그거를 그냥 대입만 하면 되니까 그 시스템을 하나 이제 머릿속에 넣어놓으니까 뭐 무슨 언어든 그렇게 번역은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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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이 독일어 배우면서 난관이다. 좀 어려웠다.
음, <clears throat> 네.
그런데 그래도 한 4년이 그래도 지났으니까 네, 이런 시간이 지나면서 이런 과정들이 있으니 결국엔 좀 해결은 되더라.
그쵸. 네네네.
네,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?
아, 네네네. 문장 구조 같은 게 익숙하지 않은 그런 것들이 있다던가 어려움이 있었는데 꾸준히 하려고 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뭐 바쁠 때도 어떻게라도 그냥 이제 <laughs> 네.
네, 그쵸, 그쵸. 네, 진짜 바쁘실 때도 하셨잖아요. 네.
그러다 보니까 좀 되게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것도 많고 이제 언어라는 게 뭐 막 외운다고 이제 물론 되지만 그만큼 바로 날아가 버리기도 하기 때문에
네. 네. <laughs> 그쵸. 그러니까 꾸준히 할 수 있는 힘이 굉장히 중요하죠. 꾸준히 한다는 것 자체가.
그쵸, 예. 네, 네.
네.
저희도 한번 이제 그 약속했지만 언어라는 게 유지하는 것만 해도 많은 노력이 필요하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
잃어버리지 않게 하는 것만으로도.
네, 네. 당연히 이제 계속 공부할수록 늘어야 되지만 근데 안 읽는 것만도 생각보다 많은 노력이 필요하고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거기 때문에
네. 맞아요. 네. 네, 네. 독일어를 직접 독일 가셨을 때 좀 사용해 보셨었잖아요.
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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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그 얘기 조금 해주세요.
선생님이랑 공부 시작하고 우연히 이제 딱 한 번 독일을 들렸어요.
네. 네.
근데 심지어 그게 처음이었는데 저한테는 일주일 정도 있었으니까 그냥 아, 나 저 표지판에 저 단어 알고 뭐 안내방송 나오는데 조금 알 수 있을 것 같고 뭐 TV 라디오 그것만 해도 재밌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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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네. 네.
갔는데 무슨 반 타고 가는데 그 어떤 할머니랑 갑자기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.
네.
근데 우연히도 그분이 영어를 하나도 못 하시더라고요.
네. 네.
<laughs> 손짓 발짓 섞어가면서 이제 단어 나열하면서 이래 이래서 왔다, 뭐 어디서 왔다, 나 뭐 하는 사람이다 얘기하는데 아 그래도 이제 대화하니까 좀 뿌듯하긴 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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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1년 배웠을 때였나요?
<laughs>
그죠?
그쯤, 예, 얼마 안 됐었을 거예요.
네. 네.
예.
한 1년 정도, 네, 공부하고 독일 갔을 때 독일인과 그때 대화 한 20분 정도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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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쵸, 이제 꼼짝없이 이제 <laughs> 타고 가니까 <laughs> 20분 정도.
예, 했다가. 네, 내릴 때까지는 말해야 되니까.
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
예.
음, 음, 음.
그죠. 근데 그렇게 대화가 할 수 있었던 거잖아요, 대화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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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. 하반기에 A1 시험을 보고 하반기에 A2 시험을 봤었어요.
네, 네. 네.
예, 그리고 다 훌륭한 점수로, 예, 합격하셨잖아요, 바로.
네, 네, 네. 아, 네. 네네네. 네.
예. 네, 그 한번 시험 본 이야기 생각나는 거 좀 해주세요.
제가 뭐 이 독일 유학을 가야 된다거나 뭐 가서 살아야 된다거나 막 자격증이 필요해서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.
네.
그때 시험이 다양한 분야를 이제 테스트하니까 뭐 읽기, 쓰기, 뭐 듣기, 말하기 하다 보니까 아, 내가 혹시 빈 분야가 있나 또 확인도 해보게 되고 또 이제 사람이 뭐가 목표가 있어야지 실력이 향상이 되니까 그러니까 확실히 시험 준비하면서 많이 늘었던 것 같아요.
네. 그쵸. 음, 음. 네, 네, 네. 네. 네, 그런 얘기하시는 분도 있는데, 뭐, 아, eins, 그까짓 거.
네네.
네, 뭐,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어요. 뭐, 예.
아, 네, 네네네.
어떻게 생각하세요?
<clears throat> 충분히 이제 연습을 하고 들어가서 그렇지 모든 분야를 다 골고루 보잖아요.
네. 그쵸. 네.
갑자기 그냥 준비해서 될 시험은 아닌 것 같고 아인스를 어떻게 준비하고 어떻게 받느냐가 정말 그 다음 시험 보는데 티가 많이 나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아인스를 여유롭게 차근차근 보는 게 A zwei 시험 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네. 음, 네. 네. 네.
예, 그냥 eins 빨리 하고 A zwei 하면은 언어가 차곡차곡 쌓여야 되는데 그게 이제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.
네. 그쵸. 음. 네.
네네.
많은 사람들이 휘발성으로 시험 딱 끝나고 나니까 이제 싹 잊어버렸어.
음, 네네네네.
막 이런 사람, 이런 경우 많잖아요. 예.
네네네.
근데 뭐 끝난 이후로도 독일 가서도 그렇게 잘 쓰셨고, 그 시험을 보더라도 예, 진짜 능력을 갖기 위한 것을 목표로 했기 때문에 예, 그냥 시험 점수만 딱 따고 끝나야지가 아니니까 네, 그런 목표를 잘, 그런 초점을 맞추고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아, 네네네네. 네네.
시험 보는 것도.
그쵸. 네네.
저랑 공부하면서 아, 이 선생님이랑 공부하니까 이런 점이 좋더라.
네. 네.
네, 이런 부분이 있을까요?
네. 아, 많죠. 많으니까 이제 4년 동안. <laughs> 조금 전에 이제 시험 얘기한 것처럼 선생님이랑 저랑 그 접근 방식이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이제 시험 점수는 이제 동기부여랑 이제 확인차 정도고 언어를 배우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게 꾸준함 그리고 원칙, 그러니까 제일 기본적인 걸 잘 익히는 거.
네. 음, 음,
그러니까 그 두 가지가 제일 중요했죠. 근데 이제 그 기본에 항상 그 강조해 주시고 확인을 해 주셔서 저는 그게 제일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예.
네.
다지는 거 이렇게 기본, 기본, 기본.
네. 네.
맨날 이제 손흥민 <laughs> 보면 요즘에 다 알 수 있듯이 <clears throat> 기본기와 이제 기본 원칙, 특히 독일어는 기본적인 이제 틀 이런 걸 익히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걸 항상 강조해 주시고 제가 어떻게 접근하고 생각하는지를 잘 파악해 주신 것 같아가지고 그게 제일 좋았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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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네.
그러니까 제가 실수를 하더라도 아, 어디서 구멍이 생긴 건지 어디서 이제 헷갈리는 건지 잘 파악해 주시니까 네.
네. 네. 네. 네. 저는 그게 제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.
아, 네, 네.
네, 그럴 줄 알아야지, 네, 저랑 같이 공부할, 예, 이유가 있는 거죠.
네, 네, 네. 그쵸.
네, 네.
네, 네, 네.
아, 근데 그렇게 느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, 아니죠. 네,
네, 음악 전공생들에게 이 독일어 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, 네, 어떤 게 좋은 게 있을까요?
네. 저도 외국 생활을 해보니까 그 나라의 언어를 얼마나 이해하고 구사할 수 있는지가 그 나라의 경험을 너무 다르게 만들어줘요.
그쵸.
내가 가서 이제 습득할 수 있는 것도 차원이 달라지고 심지어 저같이 이제 한국에만 살면서 그 공부를 하는 것도 너무 큰 도움이 됐는데 이제 음악하는 입장에서 그 많이 다루는 레파토리나 이제 곡들이 독일 작품들이 많고 물론 번역도 있고 많이 있는데 그거를 두 가지를 다 볼 수 있다는 건 큰 장점이거든요.
음. 네.
그러니까 번역을 하면서 잃어버리는 뉘앙스도 많고 뭐 이제 종종 잘못되어 있는 번역도 많고 <laughs> 근데 이제 아무래도 예술을 하다 보면은 그런 이제 사소한 뉘앙스나 그냥 아, 이 되게 아름다운 단어나 이런 것 때문에 영감을 받는 게 많은데 그런 것 때문에라도 독일어를 이해할 수 있으면 확 와닿는 게 달라지고요.
아, 그렇구나. 네. 아. 아, 네. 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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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무래도 악보에 이게 아직 현재 진행형인지 과거 분사인지를 파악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달라지는 게 많거든요.
네. 음. 음. 아, 그래요?
그래서 여기 이 시점에 이게 돼 있어야 돼랑 이제부터 시작하시오랑 이렇게 하시오 라는 게 사실 그 어미랑 그 시제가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건데 아 대충 이런 뜻이래라고 넘어갔던 것들이 아 독일어 배우면서 아 사실은 이런 뜻이었구나, 사실은 어, 여기서 어떻게 하라는 거였구나.
오, 그럴 수 있구나. 네. 아. 아. 네. 네. 아. 네. 음. 네.
이제 독일어는 뭐 화자나 그러니까 대상 같은 게 좀 이렇게 잘 돼 있잖아요.
네. 음.
근데 독일어를 알아야지만 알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파악하는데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
예. 네.
그래서 이제 음악하는 입장에서 아니면 예술을 하는 입장에서 독일어는 꼭 배울 법한 언어지 않나.
아. 음. 음. 네. 이제 지금 공부하고 계신 분들도 있잖아요.
네네네.
네. 그런 분들께 좀 해주실 말 있을까요?
네. 아, 또 제가 제일 느꼈던 거지만 이제 언어를 공부하면서 제일 중요한 건 꾸준히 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너무 바쁘더라도 아니면 뭔가 실력이 안 느는 것 같더라도 사실 유지하는 게 실력 느는 것보다 어려운 것 같아서 아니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럴 때 이제 의지와 <laughs> 희망을 잃지 않고 꾸준히 하시면은 더 즐거운 삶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
네, 맞아요. 네. 네. 네.
<laughs> 네, 그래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 네.
그
체스!